촛불 난동이 있었던 이 광화문 광장은 비어 있었습니다. 태극기가. 그런데 오늘 여기에 수만 명이 나와주신 우리 애국 국민들이 드디어 이 광화문 광장에 태극기 깃발을 꽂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면은 바로 남대문에서 광화문까지 이제 태극기 벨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문재인이 몰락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문재인의 몰락에 대해서 팩트 있게 그냥 세 가지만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경제로 몰락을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 워낙 잘 알기 때문에 제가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자영업자의 이 생태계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그리고 중소기업, 글로벌 기업은 성장판을 완전히 닫아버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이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이 무능한 경제정책으로 인해서 우리 지금 애국 국민들이 지금 그만큼 힘들어하고 있는 이 실정, 이거 하나만으로 바로 문재인은 걸려 내려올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는 내용일 겁니다. 이 김정은이와 문재인 간의 3차 평양회담 쇼, 바로 35km나 남하를 하게끔 한 이 서해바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사태를 초래하느냐 하면은, 전쟁이 발발하면은 이 유사시에 수도 서울은 1시간 이내에 저 북한 괴뢰 집단에게 한 방에 함락될 수 있는 그런 사태를 초래가 됩니다. 지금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협정을 하고 한 이 문재인을 우리는 그냥 놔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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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제가 이 경제와 이 두 번째 평화쇼 이 부분이 연결지어서 생각하면은 바로 경제로 피해를 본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이 평화쇼, 이걸 빌미로 바로 이 이제 탄핵 대국민 저항운동이 시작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문재인이는 완전히 스텝이 꼬여버리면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헌법 제84조 외환죄 속에 있는 속하는 그 여적죄를 문재인이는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명백합니다, 여러분. 경제와 이 평화쇼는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세 번째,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 이 거짓 탄핵의 진실, 거짓 탄핵의 진실. 2017년 3월 10일 이 헌법재판관 8명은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개인 박근혜를 탄핵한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을 탄핵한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이 문재인 정권 결단내야 됩니다. 예. 거기에 대한 우리 여기에 나오신 우리 애국 국민들은 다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 연설 내용은 태극기 한번 들지 않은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제가 던지는 이 메시지라는 것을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바로 우리의 이 박근혜 대통령은 작년 가을까지 하루에 10시간, 일주일에 4번, 100번에 가까운 재판을 구치소와 법원을 오가면서 법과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1심 확정 판결을 받기 위해서 재판장과 이 검찰 앞에서 직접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1년 전 이 검찰, 이 특검 놈의 새끼들이 이야기한 그 흘러 넘친다는 증거, 재판장에 단 하나도 올려놓지를 못한 상태에서 이 김세윤 1심 판사는 24년 판결을 때렸고, 몇 달 전에 있었던 그 2심 판결은 25년에 추징금 제로, 벌금이 200억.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추징금 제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한 푼도 먹지 않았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국회의원 234명 탄핵 찬성파, 그리고 거기에 속해 있는 탄핵 배신 역적놈 새끼들 62마리, 이 자들은 헌법을 어기면서 국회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헌법재판관 8명 또한 합작이라고도 했듯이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시킵니다. 감히 헌법재판관이 어떻게 대통령을 파면을 한단 말입니까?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헌법재판관은 탄핵 기각이냐 인용이냐 그 두 가지만 나눠고 판결을 내리면 되는 것인데 파면이라는 이런 단어는 어디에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석희가 제시한 이 태블릿 PC, 지금 와가지고 이 JTBC에서 최순실이가 그 태블릿 PC로 드레스덴 연설문, 각종 연설문을 수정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다른 데서 이 수정을 한 것처럼 이제 그렇게 발을 쏙 빼버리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저 언론 작자들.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국정농단이 들어있던 이 최순실의 태블릿 PC가 국과수 검증 결과 최순실 태블릿 PC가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는 사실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은 바로 사기, 날조, 선동되어진 언론 너무 새끼들의 불법적인 탄핵이 일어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헌법 제84조 대통령은 내란죄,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절대 탄핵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임기 중에는. 근데 1심, 2심 확정 판결에 나왔듯이 재판장에 그 차고 넘친다는 증거 단 하나도 올려놓지를 못한 상태에서 그 무자비한 판결, 죄가 하나도 없는 이 10원 한 푼 먹지 않은 이 박근혜, 우리의 박근혜 대통령을 저놈들이 무자비하게 탄핵을 시켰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저 서울역에서부터 광화문까지 태극기 벨트를 오늘에야 여기에 연결을 시켰듯이 지금 이 시점부터는 저 문재인 좌파 정권, 저 독재 정권 우리가 몰락시키는 그 시작점이 여기에 나오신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는 것을 이 태극전사는 약속드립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구호 한번 하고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국회 해산! 국회 해상! 국회 해상! 네, 감사합니다. 충성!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순서가 하나 남아 있는데요. 이번에 젊은 피가 이 자리에 또 말씀을 전해주러 나오셨습니다. 김도은 학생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도훈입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교 신학생입니다. 친구들이 그리고 주변의 신학생들이 저한테 그럽니다. 아니, 목사 될 사람이 왜 태극기 집회에 나가냐고, 왜 태극기를 들고 연설을 하냐고. 그럼 저는 그 신학생한테 그렇게 말합니다. 너는 목사가 될 사람인데 태극기 집회에 왜 안 나오냐? 너는 목사가 될 사람인데 왜 하나님이 세우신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는데 가만히 있느냐? 아무 말도 못합니다.